오늘은 기드온의 아들이었던 이 아비멜렉에 대해서 우리 함께 말씀을 묵상해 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먼저 기드온의 아들이었던 아비멜렉은 어떤 사람이었는가 하는 부분들을 먼저 잠깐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비멜렉은 정말 설득력이 뛰어난 사람이었습니다. 말을 하면 사람들의 마음이 움직이게 하는 그러한 은사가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가 하면 그는 추진력도 굉장히 뛰어난 사람이었다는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알게 됩니다. 그런데 이게 다 부정적인 흐름으로 흘러가더라는 거예요. 그렇게 좋은 은사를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선한 영향력을 행사하는 것이 아니라 그의 그 좋은 은사들이 부정적인 방향, 엉뚱한 방향으로 흘렀다는, 그리고 비참한 그의 인생의 결말을 맞이하게 됐다는 것이 성경이 우리에게 전해주는 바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오늘 이 아비멜렉 이야기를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 교훈은요, 마음의 쓴뿌리가 방치가 되면 아무리 능력이 있고 탁월하고 가진 것이 많아도 나도 망하게 하고 다른 사람도 망하게 하고 나도 힘들고 다른 사람도 힘들게 하는 그러한 인생을 살 수밖에 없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쓴뿌리는 마음에서 언제 자라날까요? 인생길을 걸어가다가 살다 보면 여러 가지 사건들을 만나게 되는데 그러한 일들 속에서 마음속에 자라나게 되는 것이에요. 사랑을 받지 못하고 버림을 당하고 또 상처되는 말들이 계속 본인에게 부어질 때에 이 쓴뿌리가 자라나게 되는 거예요. 마음의 쓴뿌리를 방치해두면 항상 삶이 이 부정적인 방향으로 흘러가게 되어 있다라는 것이에요. 어떻게 하라는 겁니까? 두 번째 메시지는요, 이 쓴뿌리를 제거해야 한다는 것이에요. 우리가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 만남 속에 쓴뿌리가 생길 만한 사건들이 생겨요. 어떤 말들을 듣게 돼요. 아니면 어떤 일들이 있어요. 그때 그것을 생기는 것 자체를 막을 수는 없지만 그 돋아난 쓴뿌리를 우리는 제거하면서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이에요. 우리는 우리의 마음에 관심을 많이 가져야 돼요. 지난주에 기드온의 삶을 통해서 봤죠. 마음을 지켜내는 거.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것은요, 우리 마음에 돋아나는 이 쓴뿌리들을 제거하며 살아야 한다. 누가 제거해 줄 수 있나요? 주님이십니다. 내가 내 마음의 쓴뿌리를 잘 제거가 안 돼요. 특별히 나에게 아킬레스건처럼 벌써 만들어진 쓴뿌리도 있을 거예요. 생각만 하면 분노가, 생각만 하면 완전히 영적인 침체에 빠지게 만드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은 우리의 마음의 쓴뿌리를 제거해 줄 수 있는 분이세요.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때로 내 마음을 불편케 하는 사람을 만날 거예요. 여러분, 그 사람의 잘못이 아니에요. 그 일을 통해서 내 안에 있는 쓴뿌리를 하나님 보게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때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내 안에 있는 쓴뿌리를 보게 하시는 하나님, 나를 치유케 하시는 거 하나님 바라보고 주님 앞에서 반응하며 살아가는 함께하는교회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